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운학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버본K님께서 제작하신 뮤직 셔플이라는 네, 미니게임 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운드팩이 안에 들어있거든요. 네, 한번 음, 어떤 건지 보도록 하죠. 자, 여기 지금 보시면은 어, 스타트라고 써놓으셨고요. 뮤직 스타트. 오, 그리고 방을 되게 이쁘게 잘 꾸며 놓으셨죠. 버본K님. 유리도 이쁘고요. 멀티를 권장하지만 일단 저는 혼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잔디깎기, 잔디 심기, 이 깎자는 오타가 나신 것 같네요. 잔디 심기랑 잔디 깎기는 뭔지 모르니까 일단 손대지 않겠습니다. 무서워, 무서워. 자, 난이도는 일단 혼자니까 쉬움으로. 어? 뭐 하는 거죠? 아니, 이건 어, 구멍이 나고 있어요? 아, 이건 설마 다 빈칸으로 만드는 거예요? 그런 건가? 블럭이 지금 사라지고 있어요. 어, 노래가 신나는데요. 흥겨운데? 춤추면서 해야 되나? 자, 오, 이거는 지금 블럭을 다 없애면 되는 건가요? 너무 넓은데? <laughs> 좀 넓은 것 같긴 하지만 이렇게. 아, 좋아요. 근데 땅바닥에 떨어지면 죽는 거 아닐까요? 맞죠? 지금 바닥이 없죠? 오, 오, 빨라지는 것 같은데? 아닌가? 기분 탓인가? 음, 이 블럭을 다 없애면 되는 것 같아요. 아, 타임이 제일 긴 사람이 이기는 거야? 아, 그런 건가? 어, 재밌겠다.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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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간다, 간다. 안 돼! 한 개, 한 개가. 아, 혼자 살아남는 거면 이거 혼자서 될 일이 아니잖아. 하야. 하야, 하야. 아! <laughs> 음악이 급 꺼지면서. 아, your score 백십육. 이렇게. 어, 뭐야. 여기, 왜 여기서 시작해요? 아, 죽음. 어. 아, 오래 살아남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자, 그러면 여러분 이거 같이 합시다. 같이 하는 게 괜찮을 것 같네. 같이 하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여기서 잠시 영-, 영상을 끊고 같이 하실 분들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덟, 어, 총 저까지 여덟 명이 이렇게 다 참가를 했는데요. 한번, 네, 시작을 해볼까요? 이지 모드. 자, 시작합니다. 우왕! 우왕! 오래오래 살아남아라. 아, 한, 한 분, 어, 일로 오지 마, 일로 오지 마요. 이리 오는 거 아니야, 이리 오는 거 아니야. 아, 좋아요.
자, 어, 누가 누가 오래 버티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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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했어, 위험했어. 어, 위험했어. 어, 위험한데, 위험한데. 아, 다 떨어지고 계시네. 누가 더 오래 가나. 아, 오른쪽에 지금 스코어보드가 작동 안 한 것 같은데? 아! 왜 시간이 안 나오는 부분이죠? 자, 일단, 어, 두 번째 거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다음, 노말. 노말. 고. 어, 음악도 좋다. 야호, 야호. 오, 이리 오지 말아요. 네. 어, 저 위에 계신 분도 계시네. 왜 저분들은 시작이 안 되셨지? 어, 이 컨셉도 좋고 상당히 아이디어가 좋아요. 이 밑에 근데 한 칸 더 있네요. 떨어져도 괜찮은 건가? 이거 시간이 안 올라가요, 버본케이님. 왜 그럴까요? 지금 위에 일부분 분들은 시작이 안 되셨어요. 어, 왜 그럴까요? 하지만, 네. 오, 빨라진 것 같은데, 뭔가? 어, 밑에도 있네. 자, 일단은. 근데 이게, 네. 렉이 좀 있을 수 있어요. 회로가 많이 쓰인 거기 때문에. 플레이어가 많으니까 명령어가 그만큼 많이 실행되고 있겠죠. 어, 안 돼, 안 돼. 아, 여기서 떨어지는, 어! 얍! 얍! 아우, 또 떨어졌다. 오. 여기가 마지막인 것 같네요. 지금 바닥권에서 놀고 계신 분들이 꽤 있네. 오, 좋아요. 블럭을 아껴 써야 되겠죠. 오, 위험, 위험, 위험해, 위험해. 에비, 에비, 에비. <laughs> 에비, 에비, 에비. 어, 이분들 만만치 않은데. 아, 떨어지셨고. 아, 잠깐만, 잠깐만. 어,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야. 자, 이제 삼 단계 한번 해보겠습니다. 삼 단계. 세 번째 갑니다. 네. 갑니다. 시간이 제대로 작동하면 좋을 텐데, 맞죠? 어, 좁다, 좁다, 좁다. 어, 뭐야? 그냥 노란색인데? 없어지진 않네요.
블럭이 없어지진 않네요. 이게 다 채워야 되는 건가? 어, 이거 뭐지? 버본케이님 이거 다 채웠는데? <laughs> 저희 다 채웠는데요? 오잉? <laughs> 이게 다 채웠는데 없어지질. 아, 깔때기에 제가 한번 볼게요. 이 깔때기 회로를 쓰시면 이런 게 좀 문제가 되죠. 제가 보고 오겠습니다. 밖에 어디 있는 부분이죠? 그냥 뛰어놀면 되는 부분인가요? 여기 있는 것 중에 한 개가 막혀 있겠죠? 이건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고, 이것도 이게 작동 안 하고 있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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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됐다. 아, 이제 타임 올라가네. 여태까지 계속 그것 때문에 타임이 안 올라갔나봐요. 깔때기가 다 망가져 있었나 보다. 깔때기 회로를 껐다 켰다를 해주는 시스템을 안 해주시면 저게 자꾸 걸려요. 시간 올라간다. 시간 올라간다. 아싸, 나 오래 살았다. 아, 이거 회로 좀만, 어, 됐다! <laughs> 위에 있다고 방심했네. 이거는 그 처음에 좌표가 다 킬하면 되나? 어? 된다, 된다. 갑자기 된다. 갑자기 된다. 갑자기 된다. 갑자기 된다. 자, 시간 올라가나요? 어, 시간 올라가고 있네. 좋았어, 좋았어. 이거 안정성만 조금 더하면 상당히 재밌는 맵이 될 것 같아요. 어. 에비에비. 안 돼, 안 돼! 오, 여기 어디? 오, 안 돼! 아! <laughs> 자, 바닥이 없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바닥이 없어지고 있어요.
얍. 오, 오, 카오스님 앞길 막아야지. <laughs> 앞길도 없애버려야지. 어, 떨어지셨다. <laughs> 아, 아티타노님 앞길을 방해해야겠어. 에비, 에비. <laughs> 에비, 에비. <laughs> 어, 내가 떨어질 것 같-, 아, <laughs> 잠깐만. 가차없이 밑에가 비어있었네. 자, 지금까지 버본케이님께서 만들고 계신 뮤직 셔플이라는 네, 게임 해봤고요. 어, 상당히 흥미롭고 재밌는 게임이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나중에 이게 정식으로 네, 배포가 되면 꼭 한번 친구들하고 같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